2년 안에 죽는다고 그러더라고.
그래? 그런 거 맞는지를 몰라.
서서히, 네?
그게
서서히.
백신 맞은 사람.
서서히, 서서히. 우리 보안 저기 했을 때 전혀 몰랐잖아. 시원할 때는. 아무 뭐 일이 없었어. 근데 지금은 보안도 쪼그라들고 아무 힘도 없어. 껍데기만 난대요. 아, 진짜 나 껍데기만 나. 내가 그래서 본다니까 내가 힘이 없어 죽겠는데 형님들을 보는 거야.
나도 벌써 기운이 없어.
아니, 그렇게 힘이
우리나라가 산하 정책이 가장 실패해요, 사실은요. 예.
나는 근데 힘이 비리비리 힘이 없는 거야.
아이고, 지겨워.
80 먹은 형님들은 어떻게 저렇게 건강하게 된 거지? 나는 저 나이까지 살 수 있을까? 나는 그 생각해봐.
<laughs>
나는 비리비리 하니까. 응? 그러니까 고모님은 진짜 그냥
아이고, 그런 얘기해서 나와.
아, 식사를 마치고 오후 시간입니다.
여자도 후배들하고
시원해서 좋네. 시원해서 좋아요. 예, 세종문화회관 바로 뒷길입니다. 여기가 광화문역 8번 출구입니다.
국가에서 데려가야지. 국가에서 데려가야지. 데려가 놓고 그냥 해야지.
여기는 멀쩡한 길을 파헤쳐가지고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일부러.
아니, 이게 이 도로가 어때서? 이 도로가 어때서? 저렇게
이거 뭐 만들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네.
정말 이제 또 뭐 차 못 다니게 하는 도로 만들려고 그래.
하여튼 간에 거의 모일 수 있게끔 못하게 하는 거야.
야,
차를 못 다니게 여기를 이제 만들고 공원 만들어가요.
좁게 만드네, 이게.
이제 단지 말씀 그래. 사람 못 다니게.
저 가운데는.
뭐 여기다는 여기다는 품으로 뭐 하나 되지.
그리고 오세훈 그 개새끼는 그거 보수가 전부 다 찍어줬는데
차도 되는 거야. 그냥 차를 다니게.
뭐.
오세훈이
오세훈이가 못하는 이유가 있어.
예.
100명 중에 99명이 개편이 아니야.
그래, 아이 다
그러니까 아무 일도 못해.
못하지.
시의원.
뭘 해도 아무것도 안 돼. 이거 없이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시의원.
이거 없이도 안 돼.
그러니까 그것도 시의원으로 다 부정으로 다 된 거라니까.
오세훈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전부 걔네 편이야.
어.
할 수가 없어. 의사결정을 못 하는 거야. 시장 이거 하려고 하면 안 돼. 이거 안 돼.
맞아, 맞아.
다 나한테만 하지. 우리 편이 한 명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오세훈 용서 안 돼. 오세훈은 할 수가 없어. 이걸로 끝이야, 오세훈은. 이걸로 끝이야.
오세훈이 때문에 또 박원순이가 됐잖아, 그래.
그러니까.
그 오세훈 지가 나온 거야. 무상급식 그것 때문에.
그래.
예.
미친 짓 한 거지.
예.
그리고 그 복지 문제 때문에 나온 거 아니야.
아직까지는 자유스러운데 어디 가서 어디 가실까?
어?
이제 앉아서 좀
절로 갑시다. 교보문고.
그거 뭔가?
교보 커피숍.
여기가 나은데? 여기 가면 커피도
아니야, 여기 박유한 목사님 와 계셔.
아, 여기로 가야죠. 여기로
LGS.
LGS?
가야죠.
아니, 저 건너가서 저기.
건너가.
저기, 여기로 건너가야죠, 저로.
건너갔는데 어느 게 더 가깝나? 일로 가요, 일로.
이리 가, 이리 가, 이리 가.
아, 여기 안 나?
이리 가면 돼. LGS. LG. LGS.
옛날에 그 현충원에서.
알아요.
예.
이분 70 넘었죠?
그렇지.
에?
그렇지.
70 넘은 것 같아.
74인가?
에?
74인가? 그럴 건데.
야, 지금 생기는 때가 아니야. 난리 나는 저운데 쳐보고 있어.
아무 쓸모가 없어.
광화문의 거리가.
아, 좋은 거 다 있는 이분 잘 지키고.
But I've always asked my ancestors of Christian
이 밤은 맛있을 거예요.
아,
He passing away. And Elisha, seeing that sight, began to pray before God. 이스라엘의 국방이여, 이스라엘의 병거여, Towards Israel's troops and Israel's 그 말 속에는 이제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었다 이거예요. What is in that confession? It is saying Israel
누가 이 나라를 지키겠냐 이거예요.
Who will not protect this country?
이스라엘의 국방이여,
Israel's national security, Israel's troops. He began to pray and cry out in tears.
가실려거든 가지 그냥 가지 마시고 나한테 7배의 능력을 증가시키고
And he cried out to just leave. Give me seven times your spiritual authority and power.
겉옷을 골라두고 가세요.
And give me the cloak as a symbol of that.
그리고 엘리야가 승천했습니다.
And upon that, Elijah ascends to heaven.
나는 조용기 목사님이
Looking at Pastor Joel passing away, what was my confession? Elijah
대한민국의 병거여, 대한민국을 지킨 국방이여,
Dr. National security and troops.
이 나라를 이 상태로 두고 가시면은
You must finish your work even more. You must finish your work even more.
이 상태에 가시면 나는 어떻게 살아요?
Before ascending to heaven, how will I manage to bear this?
여기 서서
예, 예.
사정사정 하는 거야.
재미없어서.
시간 있으면 계속 놀는 거예요.
거의 관련해서 하는 거예요.
예, 예. 아니, 얘네들 때문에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저길 비우면요.
그렇지.
얘네들 차지한다니까.
그렇지.
비우면 안 되죠.
거기 빌 수가 없어요.
그렇지. 2시 이후에.
가입하여 주십시오. 이 나라를 지금까지 정권을 물리친다고 국민의당밖에 없어요. 자, 국민의당에 가입하여 주십시오.
와, 원더우먼. 아니, 원더우먼 007.
His brother is
이 선생님은? 이 선생님은? 이금식 선생은?
지금은 광화문 오후 2시 반 이후의 시간 거리입니다. 광화문 거리. 지금 교보 식사를 마치고 또 교보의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켜온 말이야. 이 정말 정신적인 힘 말이야. 할 수 있다 하나님 하나님은 한 시대에 항상 더블 지도자를 세우고
그래서
이승만에게 붙여진 사람은 한경직이에요. 이 한경직 목사님 설명을 잘하기 때문에 이승만이가 승리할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같은 프린스턴 대학의 출신입니다. 그 다음에 박정희에 대한 짝은요, 누구냐? 조용기. 그래서 사상이 같은 거예요. 새마을운동이나 조용기 목사님의 철학이나 내용이 똑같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이거 뭐냐? 똑같아요, 새마을운동. 항상 시대마다 이게 더블 포스트, 더블 포스트. 이렇게 세우게 돼 있다. 지금 그 후에 이 대한민국의 정치가 대통령들이 왜 많으냐? 바로 영정입니다.
할렐루야. 또 이렇게 광화문에서 실시간 방송. Hello.